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제 드디어 이상기체 방정식까지 왔습니다. 이 이상기체 방정식은 앞에서 했던 보일 법칙, 샤를 법칙, 그리고 아보가드로 법칙을 모두 통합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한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는 20페이지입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볼게요. 일정량의 기체에서 온도와 압력이 동시에 변할 때 기체의 부피는 어떻게 변할까? 보일 법칙과 샤를 법칙에 의하면 일정량의 기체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하고 절대 온도에 비례하며 이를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네, 이 위에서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하고, 그죠? 이거를 뭐 다시 쓰면 P는 V분의 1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절대 온도, 부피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가지고 비례상수를 두기도 했었고요. 는 V분의 K라든가 뭐 이걸 통해서 V는 KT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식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보면요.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의 부피는 22.4리터이다. 이걸 이용해서 상수 K를 구할 수가 있다. 네, 여러분들 여기에 온도, 압력, 부피가 주어져 있으니까 얘네들을 그대로 여기에 대입하면 상수 K를 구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0도씨를 그냥 도씨 온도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절대 온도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럼 0도씨의 절대 온도는 얼마가 되나요? 그쵸? 273 켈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켈빈 온도를 넣어야 되고 1기압이기 때문에 1 ATM 단위를 쓴다. 그리고 부피는 리터 단위 그대로 쓰죠. 그래서 얘네들을 갖다 썼더니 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네, 뒤에 이 단위들도 한번 보시고요. 무엇이 곱해지고 무엇이 나눠졌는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 값 0.082 ATM 곱하기 리터 나누기 몰 곱하기 켈빈은 기체의 종류와 관계없이 일정하므로 우리가 위에서 이 22.4리터라는 게 기체의 종류 무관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값도 기체의 종류에 무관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값을 뭐라고 부르냐? 기체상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기호로는 R로 나타냅니다. 네, 제가 지금 녹화를 하면서 틈틈이 다시 들어보고 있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펜 쓰는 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이게 아이패드에 그 펜슬 가지고 쓰다 보니까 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나게 되는데 이 단원이 좀 필기할 것도 많고 계산할 것도 많아서 앞으로 영상에서도 계속 좀 그런 타닥타닥 소리가 신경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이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이어서 보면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기체의 부피는 몰수에 비례한다. 요거 아보가드로 법칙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N몰의 부피는 N 곱하기 22.4리터이다. 네, 우리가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의 부피가 22.4리터인 거잖아요. 그럼 얘가 2몰이 되면 당연히 44.8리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10몰이 되면 224.0리터 이렇게 될 거고요. 만약에 0.1몰이 되면 2.24리터 이렇게 되겠죠. 네, 즉 배수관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T분의 PV는 K라는 식을 기체 N몰에 대해서 다시 고쳐 쓰면 이런 식으로 여기 N이 추가적으로 들어간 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위에 요 식은 우리가 1몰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고요. 이 밑에 이 식은 N몰에 대해서, 그죠? 뭐 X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체 상수를 다시 보면 0.082 앞에 n이라는 값이 곱해지게 되고요. 이거를 우리는 NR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즉, 기체의 압력, 온도, 부피, 몰수의 관계는 PV는 NRT라는 식으로 둘 수가 있는 거죠. 네, 흐름 한번 다시 보시고요. 결국 중요한 그 한 문장의 식은 얘가 되겠습니다. 네, 이 PV는 NRT 식을 보면요. P, V 그리고 N, T라는 미지수가 4개 있습니다. 얘네들 중에서 2개는 문제에서 주어질 거고요. 2개는 이제 어떤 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PV는 NRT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셔서 얘네들이 머릿속에 딱 각인이 되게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R값은 항상 일정하죠. 그죠? 얼마냐? 0.082 ATM 리터 per 몰과 켈빈의 곱, 이렇게 R값은 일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PVNT 요 값들에 대해서만 이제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어서요. 그래서 이 PV는 NRT 이 식을 우리는 이상기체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정확히 따르는 기체를 이상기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이상기체라는 건 어떠한 특성이 있느냐? 네, 그거는 뒤에서 다루게 될 거니까요. 일단은 이 이상적인 기체다라는 의미에서 이상기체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V는 NRT 이상기체 방정식이었습니다.
그럼 아래에 연습해 보기를 한번 볼게요. 27도씨에서 10리터 강철 용기 속에 들어있는 수소기체의 압력이 3기압이다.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해서 수소기체의 몰수를 구해보자. 1단계 주어진 정보를 한다. 구해야 할 것은 수소기체의 몰수이다. 우리가 이상기체 방정식 쓸 거면 PV는 nRT 둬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얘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주어진 정보 P 압력이 3기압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가 3ATM 이 되는 거고요. 부피 10리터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똑같이 10리터. 그 다음에 T 보면 얘가 27도씨죠. 근데 우리가 도씨 온도 쓰는 게 아니고, 그쵸? 절대 온도를 써야 되죠. 그래서 절대 온도를 구하려면 더 섭씨 온도에다가 273을 더해야 하니까 합하면 300켈빈이 되겠습니다. R값은 항상 일정합니다. 그랬을 때 대입을 하면 그래서 3ATM 곱하기 10리터 그리고 0.0821 그 이상기체 상수에다가 여기에다가 300켈빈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나오느냐? 1.22몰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21페이지입니다. 21페이지를 보면 이상기체의 방정식을 쓰면 기체 몰수를 이런 식으로 우리 방금 문제에서 풀었던 것처럼 PV는 NRT에서 M만 두고 나머지를 이항하면 요 식이 나오죠. 그리고 이 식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 기체의 몰수는 기체의 압력, 온도, 부피와 관련이 있다. 그리고 기체의 종류와는 관련이 없다. 즉, 기체의 종류가 서로 달라도 압력, 온도, 부피가 같으면 기체 분자수는 서로 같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분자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하면 기체의 분자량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분자량을 우리가 보통 대문자 M으로 표시를 하는데 이 기체의 질량이 W일 때 기체의 몰수는 M분의 W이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기체의, 아니 어떤 물질의 몰수를 구할 때는 몰수는 화학식량분의 질량이라는 값을 씁니다. 근데 기체는 전부 다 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화학식량 대신에 분자에 대한 분자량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지금 기호가 몰수의 기호 N, 질량의 기호 W, 분자량의 기호 대문자 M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N 자리에 M분의 W가 오게 되었고요. 우리는 이 분자량만 알고 싶기 때문에 나머지를 다 이항하고 옮겨주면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전부 다 PV는 nRT라는 요 식을 알고 있잖아요. 요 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식을 통해서 요거나 요거나 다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이상기체 방정식만 알면요, 굳이 몰수를 구하는 식이라든가 분자량을 구하는 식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아래의 문제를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보시면 27도씨 570mm Hg에서 어떤 기체 4.1리터의 질량이 5.5g이라고 할 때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이냐? 그럼 분자량을 묻기 때문에 PV는 nRT 먼저 둡니다. PV는 nRT 두고 나서요, 이 N 자리에 PV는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 그리고 RT 둡니다. 그러고 나면 분자량을 구하는 식으로 다시 바꿀 수가 있죠. 분자량은 PV분의 WRT다. 요렇게 두고 나서 하나씩 끼워 맞춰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를 보면 W 나와 있죠. 요 5.5g 요게 W가 되는 거고요. 그죠? R 값은 항상 상수이기 때문에 주어진 값을 쓰시면 됩니다. T를 볼게요. 대문자 T 절대 온도는 지금 27도씨이기 때문에 당연히 300켈빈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P를 봐야 되는데 요 P 자리에 우리가 지금 ATM으로 주어져 있지 않고 570mm Hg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얼마의 기압을 나타내느냐? 네, 비례식 쓰시면 됩니다. 우리가 760mm의 수은 기둥 높이가 있을 때 이거를 1ATM이라고 뒀었죠. 그렇다면 요거는 570일 때 얼마냐? 요런 식으로 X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X는 네, 지금 0.75 ATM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ATM으로 변경해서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부피 주어져 있나요? 부피 4.1리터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대입을 합니다. 여기 다시 끌고 와서 M은 W 5.5g, 그죠? 그 다음에 R 값이, 네, R 값까지 쓰려면 화면이 좀 작으니까 조금 더 줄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동해서 보면 W가 5.5g 곱하기 R 값 0.082 단위 ATM 리터를 몰과 켈빈으로 나눈 값 곱하기 지금 절대 온도죠. 절대 온도 300켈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 75 ATM, 그리고 부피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4.1리터. 요렇게 계산을 하고 나면 요 정도는 그냥 계산기 두들기셔도 됩니다. 그러면 4.4라는 값이 나오는데 분자량 4.4가 나오고요. 이 분자량은 원래는 단위가 없지만 우리가 1몰에 대한 단위를 쓸 때는 그람을 쓰잖아요. 그래서 그 단위가 항상 그람 per 몰로 끝나줘야 합니다. 보세요. 여기 보면 지금 여기 ATM 단위 있고요. 분모에도 ATM 단위 있습니다. 리터 분자에 있고 분모에도 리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나누기로 들어가니까 분모에 있는 켈빈과 분자에 있는 켈빈도 약분이 되죠. 그래서 남는 단위가 그람 per 몰이다. 단위까지 꼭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럼 그 밑에 있는 유제를 볼 건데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기를 권장합니다. 문제 볼게요. 27도씨 380mm Hg에서 어떤 기체 0.4g의 부피가 400ml라고 한다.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냐? 유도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분자량은 P분의 V분의 WRT였습니다. 그럼 하나씩 찾아가 봐야겠죠. 네, W 질량 주어져 있습니다. 질량 0.4g. 그죠? 그 다음에 절대온도 주어져 있죠. 절대온도 300켈빈. 그 다음에 P 압력값이 주어졌나 보면은 380mm Hg였습니다. 이거 몇 기압일까요? 네, 2분의 1 기압, 0.5기압이라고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피 봤더니 400ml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이상기체 방정식 쓸 때 부피의 단위는 항상 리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00ml를 0.4 리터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럼 분자량은 압력 2분의 1 ATM, 그 다음에 부피 0.4리터가 되는 거고요. 위에 하나씩 쓰면 질량이 0.4g, 그쵸? 이상기체 상수 0.082 ATM 리터를 몰과 켈빈의 단위로 나눠준다. 그쵸? 그 다음에 곱하기 절대온도 300켈빈 이렇게 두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분자량 49.2가 나옵니다. 단위 중요합니다. 단위 얼마예요? 그래서 단위는 무조건 그람 per 몰 단위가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분자량의 단위 그람 per 몰 알지만 만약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약분을 했을 때 잘못했네. 근데 약분을 했을 때 약분이 되어서 이 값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식을 잘못 쓰신 게 되겠습니다.
네, 밑에 창의융합 사고를 보면요. 0도씨 1기압에서 어떤 기체의 밀도가 D g per 리터라고 한다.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해서 분자량을 D가 포함된 식으로 바꿔보자 라고 합니다. 이번엔 밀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밀도. 여러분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밀도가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단위가 그램 per 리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분자량을 쓸 때, 아니, 그 이상기체 방정식을 쓰면 PV는 nRT가 나오고요. 이 N 자리에 N분의 WRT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에 V가 있고요. 한쪽에 W가 있네요. 그래서 얘네를 W 나누기 V로 묶어주면 그게 바로 질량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항을 합니다. 네, 그래서 분자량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분자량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요. 그럼 분자량을 왼쪽으로 옮기고, 그죠? 이 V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분자량만 둘 거기 때문에 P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결국 어떤 식이 나오느냐? 분자량은 PV분의 WRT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V분의 W가 D였기 때문에 다시 P분의 DRT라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분자량은 P분의 밀도, 이상기체 상수, 절대온도 요 값과 같다. 네, 제가 지금 되게 천천히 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게 좀 능숙해지면 이렇게 쉽게 쉽게 변환이 가능해지겠죠. 하지만 이 역시도 이 밀도와 관련된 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이상기체 방정식 PV는 NRT로부터 다 이끌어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래 문제는 조금 쉽기 때문에 빨리 가겠습니다. 1번 보시면요. 0도씨 0.82 기압에서 어떤 기체의 부피가 5.46리터라고 한다. 이 기체의 몰수는 네, Q1. 네, 보시면요. PV는 NRT. 이거는 항상 써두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N은 RT분의 PV가 되는 거죠. 그래서 RT 네, 0.082 ATM 리터를 몰과 켈빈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온도 그죠? 온도 지금 0도씨라고 했기 때문에 273 켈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압력 0.082 기압 주어져 있죠? 0.82 ATM이네요. 네, 그 다음에 부피 5.46리터, 5.46리터 이렇게 계산을 하고 나면 따라서 몰수는 얼마가 나오느냐?
따라서 몰수는 얼마 나오느냐? 0.
0.2몰이 나옵니다. 네, 계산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몰에 대해서 묻기 때문에 몰수 단위 몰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를 보면요. 0도씨 1기압에서 어떤 기체 2g의 부피가 1.4리터라고 한다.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냐? 네, 여러분들 그러면 분자량에 대한 식 있죠? 분자량은 PV분의 WRT다. 네, 외우지 않으시고 그냥 바로 PV는 NRT에서 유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P 1기압으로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때의 부피 1.4리터. 그죠? 그 다음에 W 지금 질량이 2g 주어져 있고 R값 있고요. T는 273 켈빈 넣으시면 됩니다. 이 R값에 우리 아까 그 0.082 이렇게 하고 단위 있는 거 있죠? 그거 넣으시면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31.98g per 몰이 나오게 됩니다. 네, 분자량 31.98g per 몰이 나오고요. 단위 한번 보시고, 네, 끝나도 끝나도 끝나지 않는 이 파트의 마지막은, 정말 마지막은 실제 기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공기 중에 가장 많은 기체 질소잖아요. 그리고 질소 다음에 산소, 뭐 아르곤, 이산화탄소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이 PV는 NRT를 정확하게 따르느냐라고 하면 실제로는 따르지 않습니다. 이 이상기체라는 건 ideal gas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무시를 하고 아니면 없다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기체는 이 이상기체와 약간 성향이 다르게 됩니다. 그러면 얼만큼 다르고 무엇 때문에 다른지 그 이야기를 이제 이 페이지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을 좀 읽어보죠. 이상기체는 실제로 존재하는 가상의 기체입니다. 이 가상의 기체는요, 분자 간 인력과 반발력이 없고 분자 간의 충돌로 인한 운동에너지의 손실이 없으며, 즉 충돌했을 때 에너지의 그 방출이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분자 사이의 부피를 무시할 수 있다. 반면 실제 기체의 이상기체 방정식을 적용하면 기체의 압력, 부피, 온도의 관계가 정량적으로 완벽하게 들어맞지 않는다. 이것은 실제 기체는 분자 사이에 부피가 있고 기체 분자 사이에 인력과 반발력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네, 이런 얘기들은 이 뒤에 뒤에 나오는 기체 분자 운동론에서도 다시 반복이 됩니다.
그때 한 번 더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밑에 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그래프 X축 기압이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Y축 RT분의 PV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상기체 방정식 PV는 nRT라고 쓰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RT분의 PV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몰수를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이상기체이고 1몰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1몰, 몰수 1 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여기 보면 이 이상기체라는 애가 1에 이렇게 상수 그래프를 나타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여기 서로 다른 종류의 기체들이 보이죠. 이 서로 다른 종류의 기체들이 이 1이라는 상수 그래프에서 벗어나 있는 게 보여요. 그런데 압력이 높아지면, 이쪽으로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벗어나는 경향성이 더 두드러지죠. 이만큼씩 벗어나게 되는 거니까요. 그죠? 반면에 압력이 작아지면 얘네들 사이의 그 변화량이 그나마 미미하게 됩니다. 즉 압력에 의해서 실제 기체는 영향을 받게 되는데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벗어나는 경향성이 커지고요. 압력이 매우 작아지게 되면 거의 0으로 수렴을 하죠. 0으로 수렴을 하게 되면 이 이상기체와 실제 기체가 비슷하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요. 오른쪽 그래프에서도 X축은 압력이고요. Y축은 RT분의 PV 똑같습니다. 이상기체는 지금 상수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요. 그럴 때 보면 이제 얘네 세 가지 다른 그래프가 나오는데 얘네들의 변이는 온도가 되겠습니다. 온도에 따라서 이러한 차이들을 나타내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 이 차이가 그나마 작은 게 몇 켈빈일 때냐? 그렇죠. 873 켈빈일 때 그나마 이상기체와의 간격이 작습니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상기체와 실제기체의 행동 양상이 비슷해진다라는 걸 의미하죠. 반대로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상기체와 실제기체의 차이가 크게 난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글로 보면요. 압력이 커질수록 대체로 이상기체에서 더 많이 벗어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체의 온도가 낮을수록 이상기체에서 더 많이 벗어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 질문에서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까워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먼저 온도는 어때야 할까요? 그렇죠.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실제 기체와 이상기체는 가까워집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증가하게 되면요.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면 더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면 그 분자 사이의 인력이라는 그 상호작용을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써볼게요. 분자 사이에 무시가 가능하다. 네, 두 번째 압력 조건을 보면요. 네, 압력은 어때야 하냐? 압력은 가능한 0에 수렴할 정도로 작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압력이 작아야 기체의 부피가 증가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압력이 낮아지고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면 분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증가하게 되고요. 이때 역시도 인력을 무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반발력이라는 상호작용도 있는데요. 이 반발력이라는 상호작용은 인력보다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는 인력이라고만 써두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상기체와 실제기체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기체는요, 분자의 크기는 없습니다. 없거나 아니면 우리가 0, 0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 기체는 종류마다 다르게 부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자의 질량은 이상기체나 실제 기체 모두 둘 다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0켈빈, 절대 0도에서의 부피는 이상기체는 0이라고 가정을 하는데요. 실제 기체는 0켈빈, 마이너스 273도씨가 되면 고체나 액체로 상태 변화를 하기 때문에 기체의 부피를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상기체의 법칙, 이상기체 방정식을 따르는지를 보면 이상기체는 당연히 완벽하게 완벽일치라고 해야 할지 완전일치라고 해야 될지 고민은 좀 되지만 100% 일치를 하고요. 실제 기체 같은 경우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온도가 아주 높거나 압력이 아주 낮은 상태, 제가 지금 이렇게 뭐 화살표 하나로 표시를 하지만 실제로는 온도가 아주 높거나 압력이 매우 낮은 상태에서만 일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력과 반발력과 같은 분자 간의 상호작용이 이상기체는 없습니다. 없다고 가정을 하고 하지만 실제 기체는 당연히 질량이 있기 때문에 인력과 반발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뭐 이상기체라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어나가겠지만 실제 기체와 이렇게 다른 점도 있다는 걸 꼭 유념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번 주는 조금 더 나갈까 했는데 제가 영상을 찍어보니까 더 안 되겠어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뮤니티에 숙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